안녕하세요. 국밥입니다. 오늘은 제가 목소리 공개를 하였는데 어, 그 겸으로 소녀나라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 어, 일단은 택배 왔고요. 택배 왔다. 이렇게 수봉에 봉투? 택배 봉투에 왔고요. 그리고 제가 하나만 시켰거든요. 대어 원피스 색상 블랙 사이즈 프리 사이즈인가? 아무튼 그거고 사은품은 비타민 볼펜이고요. 그리고 그, 그래서 총 수량 두 개. 일단은 대하 원피스가 이만 오천 원인가 해가지고 일단은 하나 샀고요. 그러면 한 뜯어볼게요. 이게 칼 사용이 안 된다 하는데 어, 음, 어쩔 수 없나요? 없, 없나? 음, 음, 죄송합니다, 소녀나라. 어, 근데 사은품이 어딨지? 어? 혹시 나왔나요? 없는데? 어? 응? 아니. 아, 여기 있다. 같이 나오다가 핑크색이에요. 제가 다른 색 있거든요. 나는 핑크색 왔어요. 되게 귀여워요. 나는 여기 대하 원피스 블랙 프리 사이즈. 아, 진짜 기대돼요. 오, 재질 좋아요. 오, 오, 이쁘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이렇게 V 앞쪽에는 V고 여기 치마예요. 되게 이뻐요. 이렇게 고요. 일단은 볼펜이 왔는데요. 볼펜이 얼마나 잘 되는지 볼게요. 여기 여기에 따라 되게 잘 나와요. 이렇게 어, 여기 좀 더러워졌다. 이렇게 됩니다. 되게 예쁜 것 같아요. 표정 줄기. 네, 그러면 여기에서 소녀나라 후기 마치겠습니다. 안녕!